좋아, 좋아. 자, 돌리고 돌리고 슛 쏠 때 쏘고 버려. 나이스, 진혁이 올라가.
좋다, 좋다. 아, 좋았는데.
어우, 진혁이 오늘 진혁이 좋아.
오늘, 아, 이거 많이 먹네, 오늘. 패스 좋았다.
나이스 강호. 아, 나이스.
Nice. Nice, nice.
슬기. 아, 늦었다.
Nice 패스.
슬기 쓰리 좋은데. 겹친다, 겹친다, 슬기. 오, 뭔데? 오,
그 날라가네, 그게. 와.
멀었는데.
대단한데?
좋아, 좋아. 수비 하나 다시.
아, 그래.
좋다. 밟았어, 밟았어. 밟았어, 밟았어.
2점이래, 2점. 좋아. 좋아. 저기 종호 없나, 지금?
아, 정호 쉬어요 지금.
종호가 따져주네.
나이스 슬기. 오, 좋아.
아, 그냥 할게.
그냥 해.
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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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파울이래, 파울.
시간 멈춰. Nice shot, nice shot, nice shot, nice shot.
좋다. 좋아. 에이, 슬기 좋아.
Nice shot, nice shot, nice shot.
그거야. 넌 던져야 돼, 쓰리를. 그냥 쓰리를 던져줘야 돼.
아, 아깝다.
됐어, 됐어. 바깥에요. 안으로 못 들어오게.
파울 아니야? 파울, 파울, 그래, 파울이야.
없어. 리바운드.
오, 그거 세이프.
어우, 야. 오! 호호! 호호! 명장면 하나 나왔네. 명장면 하나 나왔어. 아. 명장면 하나 나왔어. 죽였다, 진짜, 근데. 현이 혼자 힘들다, 지금. 저 골대. 오!
오!
강호야, 슬기. 오, 나이스 패스.
그렇지. Nice. Nice 패, 나이스.
오, 호원이!
아, 패스 좋고 샷 좋았다.
어.
자, 패스 왔어, 패스 왔어.
와우. 오!
야, 이거 베꼈는데 대단했네.
Nice. Good shot.
저 옷 색깔 때문에 이제 아까 그 켐바 워커네, 켐바 워커.
<laughs> 캔버커, 오, 캔버.
샬롯 시절의 켐바 워커.
또 들어, 아, 까비. 아, 좋아, 슬기 좋아. 슬기 쓰리! 슬기 쓰리! 슬기! 슬기. 성기 오늘 좋은가 보네. 괜찮아, good!
아까워, 아까워, 아까워.
슬기 쓰리 열리면 좀 줘봐, 오픈.
아까워. 아까워, 아까워. 아, 좋았다. 이거는 뭐
아, good shot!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다. 충전이 필요하다는데?
충전이 필요하대.
씨부랄. 절전 모드로 들어갔네.
받아줘, 달라 그래, 얘기해. 야, 까비야, 괜찮아, 괜찮아.
잠깐, 어떻게 된 거야?
잠깐만, 잠깐만, 타임.
2점, 아, 내가 안 했어.
몇 대 몇인지는 알아요 지금?
아, 아니, 하나만 더, 하나만 하면 돼.
41대 34, 아, 32.
배터리가 없구나.
30, 43?
아니야, 여기서 하나만 하면 돼. 이쪽 하나만. 이 친구 누가 흰색인가? 검은색인가? 어, 검은색.
일단
32대 41?
핸드폰으로 바꿔야지.
배터리가 없대, 지금, 배터리가.
아, 지금 여기 누가, 우리가 놓은 거야? 저쪽에 놓은 거야?
여기 아웃됐어, 여기 아웃.
아, 어떡해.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외장 배터리 없지?
우리 못 넣었으니까.
아니, 이거 맞아, 잭이?
네, 맞을.
이거 저거 삼성이니까 맞을 거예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시간.
좀 이따가 다시 누를게.
오케이, 가요.
이따 해. 좀 이따 알아서 누를게. 타임.
자, 시간을 내가 한 30초 뒤에 누를게. 오케이, 알았지? 30초 한 까먹었어.
아, 까비야. 까비.
아우, 리바운드 좋았다. 아우.
나이스 리.
아, 좋다.
짧아. 저거 잡아야 돼.
Nice 패스, nice 패스.
아우, 못 잡았어.
패스 좋았다.
아, 이거. 아. 까비, 까비.
아까워, 아까워. Nice 패스. Nice.
짧네.
아, 패스 좋은데. 아우, 좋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아, 좋네.
나이스.
야, 얼마 안 남았어, 이제. 5점 차이야.
공격. 아, 세다. 오,
어우, 잡았네. 어우.
아, 까비. 어! 어!
아, 아깝네, 아깝네. 아, 아깝다.
아, 아. 씨. 갑자기 왜 이렇게 짧아졌지, 우리? 나이스.
플레이, 플레이.
아, 차분히 해, 차분히.
아깝네, 아깝네. 자, 우리 다 따라잡혔어.
따라잡힌다. 수비. 리바운드.
슛 줄 뻔했어. 오.
아, 리바운드, 리바운드. 리바운드 해줘야 돼. 오야. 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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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호호호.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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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약간 트레이 영 같죠, 폼이. 어. 오! 오! 호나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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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오케이, 날린다. 아, 까비야, 괜찮아, 괜찮아.
까비다. 와, 저걸 위에서 잡네. <laughs>
아우, 좋았는데. 좋다, 좋다. 아우.
파울이야, 파울, 파울. 바스켓.
바스켓? 바스켓이야?
예, 바스켓.
역전당했다.
리바운드가 안 되네, 우리가.
어우, 좋네.
길다, 길다.
아, 스텝이 좋네.
예, 쟤 저기 스킬이 좋더라고. 조준만 엄마. 오!
아유. 스텝이, 어우, 좋아.
리바운드 신경 써야 돼, 리바운드 우리. 리바운드가 안 되니까 이 경기가 또. 아, 까비.
아, 왠지 먹을 것 같다.
야, 화이팅! 패스 좀 더 돌려! 패스 좀 팍팍 돌려!
나이스 패스.
아, 까비. 아, 씨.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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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까비. 막아줘야 돼. 앞에 손 내밀어줘야 돼. 아, 이거 뭔가 갑자기 흔들리네.
아깝다. 아, 이거 또 먹었다.
나이스! 좋아, 야, 괜찮아. 차분히.
나이스.
아, 슛이 안 들어가네. 야! 피페!
아이고, 많이 차이 나네.
들어갔다. 아, 씨, 좋았는데.
아, 여기서 봤을 때는 완전히 공이 제대로 맞은 것 같아.
네, 그죠. 날아가는 게. 오케이! 야, 차분히! 차분히 해, 차분히! 아우, 까비!
4쿼터 바로 해야 돼.
까비!
아이고. 4쿼터 목 죽이고 바로 할게요. 배터리가 왜 이렇게 없다 그러지?
시연아, 이거 안 되는 것 같은데? 아니면 이거랑 호환이 안 되나?
어? 충전으로 안 되나 혹시?
절전 모드, 그치. 절전 모드는 안 되네. 5, 40.